그냥 들어가야 돼요. 지금 어떻게 건너가야 돼. 어떻게든.
여기 나무 위에 있는데 여기 안 보고 있긴 한데.
어, 어쩔 수 없어요.
모르겠다. 나는 먼저 건너갈 거예요. <laughs> 나 분명히 말했어. 건너가자고.
<clears throat> 수영해.
아니, 연초를 안 피는데도 이걸 한 방에 못 건너더라고. 이거 봐. 중간에서 나와야 돼. 이씨. 이 새끼 담배를 얼마나 핀 거야.
자기장. 이거 바로 넘어가세요.
빨핑 했던 애들은 끝난 거예요?
글록 17 9mm님이 응 펑처를 날렸네요.
아, 우리 저기 집 쪽으로 붙어야 되는데?
조졌다.
와, 약 하나도 없네.
연막 어디다 해줘요? 연막 어디다 해줘.
빠세이! Let's go! Let's go! 불닭볶음면? 피 없음, 피 없음? 막 그냥 쏴, 새끼야. <laughs> 더 있나 본데, 뭐가? 컷, 컷, 컷.
라스트 여기 빨핑 쪽 같은데?
이 새끼 시체 어딨어? 뭔데, 얘 시체 없어? 이 개이. Oh yeah, 치킨!
나이스.
어, 좋았어. 야, 힘든 전투였다.
아,
역시 우리 시챔님. 시챔님 존윅 몇 번이죠?
글록 17 9mm님이 축하합니다.
역시, 역시.
2번이었나 3번이었나 존윅 몇 번이에요, 시챔님이?
글록 17 9mm님이 치킨이다.
몰라요? 모르겠어요.
이야, 내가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다고.